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성수하며 감사와 찬미의 예배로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의 모든 짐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벗겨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치유가 필요한 분에게는 치유가, 능력을 잃은 분에게는 다시 능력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공간의 이동은 다른 생각과 다른 삶을 살게 합니다. 예를 들면 바쁜 일상을 멈추고 여행을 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여행을 떠나는 그 비행기 안에서 그동안에 쌓였던 모든 염려와 걱정과 스트레스가 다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행을 마치고 여행지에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돌아오는 순간 어떻습니까? 다시 스트레스가 쌓이고 염려가 쌓입니다. 바로 이것이 공간의 이동이 주는 것, 공간의 이동이 주는 새로운 삶, 새로운 생각입니다. 이렇게 공간 이동으로 삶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얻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공간의 이동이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한 주를 살았습니다. 그런 우리의 삶에도 많은 고통과 염려와 스트레스와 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주를 치열하게 많은 염려 속에 살았던 우리인데, 이런 우리가 주님의 전에 나오면 그 모든 염려가 사라지고 모든 짐이 내려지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공간이 주는 은혜입니다. 공간 이동에 주는 영적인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주의 전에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누리려 한다면 우리는 이 시간 세상을 향한 우리의 모든 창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창문만 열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공간 이동을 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의 말씀을 보시면 다니엘은 왕의 조서의 인장이 찍은 것을 알고도 하루에 3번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 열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창문 열기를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다니엘은 죽음을 무릅쓰고 하늘을 향한 이 창문 열기를 멈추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세상의 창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창문을 열었을 때만 얻는 은혜가 있고, 이 공간 이동해 주시는 깊은 깨달음과 영적인 감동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니엘 6장 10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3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오늘 우리도 세상을 향한 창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하늘을 향한 창문을 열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지만, 예배의 자리에 나왔지만, 하나님의 품에 안겼지만 아직도 세상을 향한 창문이 열려 있어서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도 염려와 근심 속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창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창문만 열어서 예배에서 자리해 주시는 그 은혜와 위로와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주의 전에서 공간의 이동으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주시는 은혜가 넘쳐서 받은 상처가 치유되고 세상의 스트레스가 사라지며 잃어버린 감격과 그 능력이 회복되는 귀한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을 향한 창문을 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늘을 향한 창문을 엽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쉼을 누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참 쉼을 누립시다. 세상을 향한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한 창문을 열어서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품에 안겨서 참 쉼을 얻는 귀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군사들의 사기 저하로 인해서 군사들이 군영의 이탈로 이어지자 사울은 조급한 마음으로 사무엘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7일째 되는 날에 자신이 직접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사울의 이와 같은 행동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불순종의 표현이었습니다. 사무엘은 이런 사울의 행동에 대해서 망령되이 행하였다라고 말하며 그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불순종한 사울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그가 순종해야만 했던 이유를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이 조급한 마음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직후 사무엘이 도착을 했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화목제와 번제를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했지만 사무엘은 사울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다. 사실 이것은 사무엘의 평가이기도 했지만 이 평가는 하나님이 그를 향한 평가였습니다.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여기서 망령되이 행하였다라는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어리석게 행동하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어리석은 행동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7일을 기다리라는 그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 사울의 행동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현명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직접 여호와께 제사를 드림으로써 병사들의 동요를 줄이고 이탈하는 병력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사울이 가장 어리석은 일을 했다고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13절 후반부의 말씀처럼 만약 그가 이 위기 속에서도, 이 조급한 상황 속에서도 온전한 순종을 하나님께 보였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전쟁의 승리는 물론 영원한 왕위도 그에게 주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였더라면, 순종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거늘. 그리하였더라면. 여러분, 사무엘이 사울에게 7일을 기다리고 말한 것은 사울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명령을 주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전쟁을 앞두고 한시가 급한데 7일을 기다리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의 믿음을 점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사울에게 온전히 있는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지를 알기 위함이었습니다. 분명 이 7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으로 사울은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염려하면서 초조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차라리 그가 그 시간을 잠잠히 하나님 앞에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되새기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고 기도했다면, 그 시간을 그렇게 보내고 채웠다면 사무엘은 이와 같이 어리석게 행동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울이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을까? 왜 그 명령을 끝까지 기다리지 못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한 것은 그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기다리고 순종할 수 없었던 것은 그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는 것, 기다리지 못하는 것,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명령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온전히 기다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울에게 바라셨던 것은 바로 이 믿음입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바라시는 것이 바로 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신뢰하지 못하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지 못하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믿음의 사람이라 말하지만 우리는 믿음대로 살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이 무너지고 그래서 삶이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순종을 가장 크게 여기십니다. 이렇게 하면 제가 아멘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멘이 안 나오셔서 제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가장 크게 여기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왜냐하면 순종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여러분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설교에서 영어를 잘 표현하지 않는데 이것은 영어로 표현해야 정확히 하기 때문에 제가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attitude가 액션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행동은 반드시 우리의 평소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가짐을 여러분 반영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지 않는 자를 폐하시고 당신께 순종하는 자를 세워서 자기 나라를 지켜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왕에게 명령하신 말을 여러분, 말씀 그대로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기준에 대해서 사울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는 폐하시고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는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게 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을 방해하는 인간적인 현명함은 하나님 편에서는 가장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리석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여러분 처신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든 것이 믿음의 문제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사람인 우리에게 모든 삶의 행동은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불순종하는 어리석은 사울과 같은 삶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고 믿음을 가지고 그 명령을 지키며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비록 세상의 시선으로 인간적인 판단으로 어리석어 보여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것임을 믿고 여러분 그렇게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내가 아직도 믿음이 없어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그것을 돌아보시고 만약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 말하지만 아직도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감동을 주신다면 여러분 그것들을 생각하고 순종하지 못했던 것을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와 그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왜 사울이 순종해야 했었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에게 순종이 필요했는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전쟁터로 나아가는 사울의 군사는 겨우 600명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울의 정규군은 3,000명이었습니다. 그 3,000명 중에 요나단과 함께한 자가 1,000명이었고 사울과 함께한 자가 2,000명이었는데 지금 몇 명이 남았습니까? 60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지난 본문 5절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이스라엘이 상대하는 이 블레셋의 군사는 어마어마했습니다. 블레셋은 우월한 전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 마병이 6천, 그리고 보병은 해변의 모래알같이 많았다. 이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병거만 3만입니다. 600명이 3만을 상대할 수 있습니까? 마병만 6천 명입니다. 그리고 보병은 헤아릴 수 없이 많았습니다. 마치 사사시대의 기드온의 300 용사가 미디안 연합군 13만 5천 명을 상대한 것 같은 여러분 그 마찬가지의 비율이었습니다. 처음부터 게임이 되지 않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은 처음부터 되지 않은 이 전쟁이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병력의 숫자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는 무기도 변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사울 당시에 이스라엘 온 땅에는 철공이 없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공은 대장장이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철을 다룰 수 있는 기술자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배워 알지만 석기시대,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 이렇게 나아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스라엘은 그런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기가 변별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19절의 기록처럼 철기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을 블레셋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철이 이 블레셋 땅에 많이 생산되었을 텐데 그것을 이스라엘은 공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강성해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블레셋은 철기술을 이스라엘에게 주지 않았고 그들에게 무기도 팔지 않았으며 그냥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연장 정도만 그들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20절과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기구가 무뎌지면 그 농기구를 벼르려고, 벼르다란 말은 날카롭게 하려고 수리하러 블레셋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여러 가지 농기구가 나오는데 보습이라는 것은 밭을 갈 때 쟁기 앞에 끼워서 쓰는 삽과 같은 모양이 바로 보습입니다. 그리고 괭이, 삽, 쇠사랑 도끼, 쇠채찍 이런 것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아갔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무기다운 무기는 사울과 그의 왕자였던 요나단이 가지고 있었던 칼 두 자루가 제대로 된 무기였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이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백성들에게는 칼이나 창이 없었습니다. 농기구로 싸웠고 오로지 칼 두 자루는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제대로 된 무기는 사울과 요나단이 가지고 있는 칼 두 자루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그래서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길은 그들의 자체의 군사력과 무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부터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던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대가 되지 않는 전쟁입니다. 게임이 되지 않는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 말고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우리 자신의 힘으로 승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하고 그 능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원래부터 우리의 힘으로 승리할 수 없었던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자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도리어 쉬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만 바라보는 것을 바라십니다. 사울에게 바라셨던 순종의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순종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사울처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인간적으로 한번 어떻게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힘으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아가 살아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죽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세상의 방법으로 할 수 없고 내가 할 수 없을 때 비로소 그때 손들고 나아갑니다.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아가 살면 영성이 없고 순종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죽으면 영성이 있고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힘을 빼야, 몸에서 힘을 빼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어야 합니다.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자아가 살아있는 자는 교만한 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교만한 자입니다. 그 교만을 버려야 여러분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가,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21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었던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의 기도가 나오는데 하나님이 누구에게 역사하시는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은 순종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에게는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해야 하는 이유 앞에서 이렇게 순종하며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기적과 승리를 허락을 하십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삶에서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하는 이유를 주실 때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의 이유가 지금 넘치고 있는데도 자기의 힘으로 하려는 그 교만을 내려놓고 처음부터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그 존재의 인식을 통해서 주만 바라보고 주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한번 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내 자녀의 문제 내가 할 수 없습니다. 내 앞에 일어난 건강의 문제도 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의술로 치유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일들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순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여러분의 삶에서 찾으시고 그 이유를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여호사밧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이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순종의 이유들을 오늘도 보여주십니다. 그 순종의 이유를 발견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큰 능력과 은혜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이유를 깨닫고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여 우리 앞에 있는 블레셋과 같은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